자주 쓰는 것들에는 그 사람이 있다. 저 여섯 시 기상이요. 좀 이따 뵐게요. 자주 쓰는 물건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한다. 나는 어떤 사람일까?
저 치워야 되는데.
나는 이력서 한 줄을 추가하려고 치열한 하루를 살아가는 취준생이다. 집은 잠만 자는 곳이 되어버린 지 오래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그러면 일 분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저는 심리학과 홍연경이고요.
하루가 스터디와 아르바이트로 꽉 차 있어서 그런지 요즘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사람들을 만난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걷고 있는 길은 너무 막막하고 외롭다. 어?
여보세요?
엄마, 오늘 왔다 갔어?
응, 반찬 갖다 주려고.
아, 왜 연락도 안 하고 와? 얼굴은 보고 가지.
문자 했잖아. 답이 없길래. 요즘 바쁜가 보네.
아, 못 봤어. 미안해. 얼굴도 못 보고 가서 어떡해?
괜찮어. 냉장고에 양파 장아찌 있으니까 그거 좀 챙겨서 먹어.
알겠어.
밥 좀 잘 먹고 다녀.
이게 다 뭐야?
그리고 수건이랑 이것저것 사놨다. 미루지 말고 지금 정리해.
엄마, 이거 향기 좋다.
우리 딸이 쓸 건데 신경 써서 골라봤어.
아까 보니까 이불도 빨아놨더라.
이불도 제때 좀 빨고, 그리고 칫솔이 그게 뭐니? 이 다 벌어져서 좋은 거 좀 써.
외롭다고 생각했다.
알겠어. 돈 아끼지 말고, 알겠지?
혼자라고 생각했다. 하지만 아니었다. 내 옆에는 내가 자주 쓰는 것들에는 그 사랑이 있다.